오늘은 나는 아니지요 라는 제목 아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가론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기고자 하는 그 일을 버리고 또 그것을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당신이 하실 바, 즉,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드시고 장차 당신이 당하실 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료주일이죠. 종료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종료나무까지를 흔들면서 다이세자손 예수여, 지금 구원하소서 막 이렇게 예수님을 열광적으로 환영했던 그 정말 좋은 날이었습니다. 오늘이 종료주일인데. 근데 종료주일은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님을 환영하고 어떤 예수님의 삶 속에서 빛나는 한순간 같지만 그러나 며칠 못 가서 6월절이 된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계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비극이 벌어지는 소막을 알리는 사실은 쓸쓸하게 빛나는 그런 순간이었다 할까요? 사람들은 몰랐겠지만 예수님은 저 군중들 속에 지금은 호산나 호산나 저러지만 예수를 못 받고 바라바를 살려라 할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걸 아시면서도 나아기를 타고 웃으면서 들어오신 것이죠. 그래서 참 찬란하고 정말 쓸쓸한 무슨 영화, 아, 무슨 드라마 제목 카피 같지만 찬란하고도 쓸쓸한 그런 어, 음, 순간이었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제 사람들의 미움을 샀습니다. 미움을 사신 이유는 예수님이 못되게 행동하셨다든지 거짓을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어, 선하게 의롭게 올바른 진리를 선포하셨기 때문에 미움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가 모난돌이 정맞는다고 때로는 둥글둥글 살아라, 그렇게 말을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둥글둥글도 아니고 네모 각지게도 사신 게 아니라 그때그때 그때 가장 좋은, 올바르게 행동하셨어요. 약한 사람에게는 약함을 아시고도 부드럽게 대하시고 강하지만 각박한 사람에게는 아주 각을 세우시고 제대로 말씀하셨어요. 약자에겐 한없이 잘비로우셨고 강자에게는 그 강한 힘을 가진 사람의 그 힘을 함부로 잘못 쓰고 있다고 엄히 꾸중하셨어요. 그래서 돌아온 것은 세상의 미움이었던 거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좋아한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을 미워했는데 그 중에 한 무리가 바로 대제사장 무리였다. 대제사장 당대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주는 그런 성직에 몸담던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렇게 이토록 미워했을까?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은 밥그릇을 건들면 개처럼 일을 드러냅니다. 딴 것은 다 넘어가더라도 자기의 금전적 손해, 경제적인 피해, 혹은 다른 것들의 자기의 특별히 뭐 명예도 있지만 제일 치졸하게는 밥그릇을 건들면 일을 드러내요. 개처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미워한 가장 핵심은 자기들이 성전에서 뒷돈 받고 장사하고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드러내 보이셨기 때문이에요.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성전에서 폭리를 취하면서 비둘기를 팔고 환자를 오는 사람들에게 불리하게 하는 것을 보셨어요. 그런데 그 장사치들이 어떻게 해서 거기에 와서 앉아 있느냐? 대제사장 무리가 허락해 줬기 때문에요. 우리도 보면은 사회에서 저런 나쁜 것이 어떻게 여기에서 자리를 잡고 있을까 보면은 뒤봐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폭력배라든지 아니면, 어, 안타깝지만, 어, 그, 공적인 사람들이, 어, 이렇게 봐줘가, 비리가 있어서 그런 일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그걸 보셨어요. 대지상무리가 예수님을 미워한 거예요. 어, 그거를, 어, 통해서 돈을 벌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망신당하고 앞으로 그걸 못하게 생겼으니까, 위협이 되니까 예수님 죽여야겠다는 마음을 품은 거죠. 참 사람이, 그렇죠? 근데 지금도 그렇습니다. 가만히 보면, 여러분들 보면은 우리 사회에서 벌어질 때 이익, 이익 집단이라고 하는 다양한 집단들이 있어요. 똑같이 뭐 대한민국 국민, 뭐 시민 그러지만 자기가 서 있는 경제적인 입장이 있어요. 내가 고용주냐, 노동자냐, 혹은 어떤 분야에 종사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자기의 이익을 대변하려고 합니다. 네, 나에게 주세요. 마치 제비 새끼가 한 여섯 마리가 있는데, 짹짹거리면서 어미가 물, 벌레 하나 잡아왔을 때, 나주세요 하면서 입을 쫙쫙쫙쫙 벌리는 것처럼, 나주세요나주세요막 이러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우리는 뭘 하냐면은, 아, 그래도 공정하게 한 마리씩 하나에게 세, 어, 순서를 정해가지고 표시를 해서, 예, 줬으면 그 다음, 그 다음 해가지고 여섯 마리가 다 굶지 않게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국가, 공적인 기관의 어, 기능이죠. 근데 그게 만약에 삐뚤어지게 되면 어디 어느 한 마리에만 이제 벌레를 주기 시작하면 얻어먹는 새끼는 비대해지지만 못먹는 거 힘없는 것들은 다 이제 비리비리 하다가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아, 잘 조정하는 게 국가의 기능인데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왜 나한테 벌레 한 마리만 주냐고. 쟤는 두 마리 주면서 이런 게 싸우는 거죠. 자, 이 벌레 몸, 벌레를 많이 먹던 새끼가 권리를 못 먹게 되면 신경질 내는 것처럼 이 대제사장 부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미워한 거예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들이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는데 예수님을 함부로 건들지는 못하죠. 그들은 뭘 무서워했냐면 사람들의 이목을 무서워했어요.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고서 자기들이 예수님을 해코지 하면은 밀란이 일어날까 두려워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특별히, 명절 때인데, 6월절 명절을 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 있는데, 예수님의 명성을 직간접적으로 다 접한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근데 예수님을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자기들에게 역풍이 돌아올것 같으니까 못 건드리고 있는데, 근데 참 고맙게도, 그들 입장에서 고맙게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가 제발로 걸어와서 예수님을 넘기겠다고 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예수님을 체포할 기회를 주겠다. 어, 사람들의 둘러싸이지 않고, 어, 적은 무리가 있을 때 덮쳐서 확 잡아버리면, 그리고 누명을 치우면 된다. 지금 사람들 여럿 러 있을 때 낮에는 못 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나중에 갯세 만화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소수의 무리만 있을 때 덮치는 거죠. 자, 가론 유다가 와서 여기 보면, 10절에 보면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상들의 감에 그들이 듣고 기뻐해 돈을 주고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이고 그냥 기다리 기다리고 자기들이 어떻게 할까 골머리를 썩고 있는데 제발로 예수님의 제자가 와서 다 자기가 맡겨지면 예수를 넘기겠다 이러니까 돈 주겠다 그러면서 계약을 악한 정말 제일 인류 역사 이래로 가장 나쁜 계약을 맺는 거죠. 그러면서, 12절에 무교절의 첫날, 곧 6월절 양자 눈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짤오대 우리가 어디로 가서 예수님, 선생님께서 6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니까 하며. 자, 이제 여기 절기가 나오는데, 무교절, 6월절 양자 눈날, 여러분, 잠잘 설명을 드리면, 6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00여 년 동안 고생하다가, 모세를 보내셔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는데, 애굽왕 바로가 자꾸 안 놔주고, 어, 모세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 말씀을 무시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열 가지 재앙이 임하잖아요. 그래서 그장 마지막에 열 가지, 열 번째 재앙이 뭐냐면은, 애굽에서난 모든 장자, 동물 새끼서부터 노예의 아들과 평민과 귀족과 심지어 황제인 파라오의 아들까지 다 죽어버리는 거죠. 어 이렇게 이런 재앙이 임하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들은 죽지를 않죠. 왜냐하면은 어 양의 피를 문설주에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은 발랐거든요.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일러 주셨죠. 그러면 죽음의 천사가 모든 집을 쓸고 지나갈 때그 피가 묻은 그 곳은 건너가리라. 그래서 넘어간 거 그게 아 이스라엘 백성의 유월절이 되는 거예요. 유월절 넘어간다. 건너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건너뛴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가 살림을 받았다. 죽지 않고 심판을 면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일을 당하고서야 바로가 포기하면서 보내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6월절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중요한 출애굽의 서막이 되는 스위치가 되는 그런 중요한 절기죠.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난 달이 원래 1월달이 아닌데 그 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 자기의 신앙적으로 일월이라 칭했고 그때 그문설주의 발을 그 양을 그 달의 14일날 저녁 때 잡았어요 미리 구에다가 잘 두었다가 저녁에 잡아서 그 피를 이제 바르고 그 다음에 14일부터 그 15일부터 쭉 21일까지 무교절 그러니까 이제 그, 그 다음에 원래는 급히 도망가야 되니까, 14일날 그러고서, 이제 15일날 도망가야 되니까, 급히 발효되지 않은 떡을 먹었어요. 도망가는데 지금 뭐 발효해가지고 느긋하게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죽해가지고 그냥 말려서 한 맛도 없는 그 떡을 먹었는데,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후에 그 일이 있은 다음에 그 일을 후손들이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14일, 6월자 우린 양을 먹고, 15일부터 21일까지 6월절 절기, 무교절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유월절, 무교절 막 뒤죽박죽 이제 비슷하게 막 사용도 하지만 엄격히 말하면 그렇게 구별이 돼요. 1월 14일 아비벌이라고 하는 14일 저녁 그 날이 유월절이고 15일부터 21일까지가 이제 무교절. 그쓴 나물과 발효되지 않은 떡을 먹으면서 우리 조상들이 그때 그렇게 도망갔어. 하나님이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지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절기는 대단하니까 어, 반드시. 저 이스라엘 저 북쪽이나 남쪽이나 동쪽이나 서쪽이나 끝에 있는 사람들도 반드시 지성소, 즉히 거룩한 곳에 와서 먹도록 했어요. 그 절기를 지키도록 했어요. 그래서 성막이 있을 땐 성막으로 왔고 성전이 지어진다면 예루살렘의 성전을 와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6월절 절기 때가 되면은 전국에서 예루살렘에 와서 사람들이 도성이 벅적벅적. 숙소 잡기도 어렵고 식당 잡기도 어렵고 막 성전에는 사람들이 오가는 사람으로 가득 차고 그런 거죠. 그런 지금이었어요. 그런 지금에 6월절 만찬을 이제 이 절기를 예수님도 제자들과 같이 이제 지키려고 하시는데 양자눈 날에 일월 십사일 종교력 1월1 4일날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디서 가서 우리가 식사를 할까요? 준비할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두 명을 딱 택하신 다음에, 너희 둘 가서 성화로 들어가. 예수님 성에 들어가라. 그래야 하면, 물한 덩이를 지르고 가는 사람이 있을 건데, 그 사람이 들어가는 집 주인에게 이렇게 말해라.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먹을 음식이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예약하는 손님처럼. 그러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줄 건데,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마치 낙이를 끌고 오라 명하실 때처럼 그냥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말하면 죽거다. 근데 신기하게도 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물동이 지고서 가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 따라간 집에 가서 주인에게 말했더니 예약 받은 손님 받듯이 여기서 하십시오 하고 그건 다락방을 내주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마가가 보금자 기자들이 기록하는 이유는 이 모든 일들이 의무적으로 그때그때 그때 충동적으로 어쩌다 보니가 아니라 필연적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을 통해서 일을 그 도대로 예수님이 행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보여 주기 위해서 이런 기록을 남긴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제자들이 나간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신 대로 그대로 이제 다 준비하고 숙소 이제 앉아서 먹을 식탁이 준비됐고 그다음에 유월절 음식도 이제 양을 이제 구입하고 뭐 그랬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듣는데 7주절 보면 조물맥 열두를 데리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요일 저 저녁에 어린 양을 잡아서 구워서 먹고 막 그러는데 좋은 식사 자리죠. 근데 입맛이 딱 떨어질만한 놀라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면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 진실로. 이게 원래 아멘이에요. 아멘. 아멘이라는 것을 진실로라고 번역한 거예요. 진실로. 정말로 중요한 말씀, 확실한 말씀을 말할 때, 아멘이라는 말씀을 덧붙이시거든요. 너희 중에 한 사람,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아, 음식, 좋은 음식 넣고, 양고기 먹고, 포도 주 마시려고 그러는데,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나와 음식을 같이 먹는 너희들 중에 한 사람이 나를, 악한 자들에게 팔아 넘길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 그 자리에 있으면 었 어떡하셨겠어요? 양고기를 아무리 맛있어도 멈췄을 거 아니에요? 포도 주 마시다가는 캥 하고 아마 살해 들릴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1 9절에 보면 그들이 근심하며 제자들이 갑자기 좋던 분위기가 그냥 초상집 분위기처럼 우울해지면서 그다음에 그들의 입이 입에서 하나씩 한 사람이 부 뭐라고 했냐면 나는 아니지요. 저는 아니지요. 주님 저는 아니지요.라고 근심 속에서 예수님께 되물었다는 거예요. 너희 중에 나를 팔리라 그랬더니한 사람 지금 저는 아니죠. 주님 저는 아니죠. 저는 아니죠. 이 모습을 보면은 참 그, 면피 혼자 그좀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제자들의 그 이기적인 개인주의적인 어 모습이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확신이 없었다. 저는 아닙니다라고 하지 않고 저는 아니지요. 이렇게 묻는 거는 주님을 팔지 않을 자신이 없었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아니면 베드로처럼 나중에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할 할지라도 어쨌든 저는 아닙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전부 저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라고 말했다는 거는 그때는 확신이 없었다. 어, 그, 생각 외로 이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서 주님, 아무리 그래도 저희들 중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아니죠. 라고 안 하고 서로를 못 믿는 거예요. 자기도 못 믿고 우리는 우리 중에는 없습니다. 적어도 저 바깥에 있는 다른 제자들, 뭐, 뭐 그런 사람, 다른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는 아니죠. 라고 안 하고 저는 아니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도 없고. 함께 동료로 하는 제자들, 다른 사람에 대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아무도 확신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따라다녔는데도, 저는 아니지요. 이렇게 묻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참, 예수님이 많이 참아도 참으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중에 누가 있어요? 정말 팔 녀석 가르뉴다가 있는데, 이자도 뻔뻔하게 저는 아니지요라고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는 예외가 없잖아요. 다 저는 아니지요. 저는 아니지요. 가라유다는 이미 이 시점에는 예수님을 팔려고 제사장들 만난 사, 상태 아니겠어요? 근데 뻔뻔하게 치침 뚝 떼고 앉아가지고 처, 처음에 천령했을 거예요. 너희들 중에 하나가 날 팔리라 할때 도둑 재발절이다고 천령했을 거예요. 근데 그래 포커페이스를 다 가고 저는 아니지요. 이 뻔뻔하게 굴 때. 근데 예수님이 화를 안 내시는 거예요. 예수님 안 하세요. 하나같이, 저는 아니지요. 주님이 말씀하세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고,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다. 그릇에 손을 넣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빵이 담긴 바구니나 이런 데 같이 손을 넣는다. 즉, 쉽게 관영어인데, 나와 동거동락하는 자들 중에 하나다. 나와 한솥 밥을 먹은 너희들 중에 하나다 이런 말씀을 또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서로가 서로 의심하게 만드는 것 같은 누구라고 꼭 집어 말씀 안 하시니까 이제 불안불안한 상태인데 요한복음에 보면은 조금 더 부연설명이 돼 있어요. 예수님의 품 안에 안겨서 음식을 먹었다고 할 정도의 그 제자 요한이 나이도 제일 젊은데 예수님께 물은는 거예요. 베드로가 화가 나가지고. 야, 누군지 한번 알아봐. 막 이러니까 헤레관이 예수님께 살짝 여쭙은 거예요. 예수님, 누구예요? 누, 누가 팔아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요한복음에 뭐라고 써 있냐면 13장 26절, 29절 보면 아, 그 내가 떡을 포도주에 찍어서 적셔서 건네 주는 그 잔이라. 그러시면서 가른 유다한테 이 빵을 이렇게 포도주에 찍어서 이렇게 넘겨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서 네가 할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그 상황에서 제자들은 그 말씀을 어떻게 알아 들었냐 면은 아, 아 예수님께서 그때 이제 그 공동 경비를 관리하고 있던 가룟 유다 에게 어, 더 쓰일 6월절 행사를 위해서 식사를 위해서 더 필요한 걸더 구입해 오라 마을로 내려보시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간 다음에 이제 제 어, 대지 상하게 가는 거죠 그렇게 묘사가 돼 있어요 자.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이들 가운데 3년 동안 당신이 친히 택하시고 또 같이 먹고 자고 한이 가운데 당신을 악한 자들에게 팔자가 있다는 말씀을 그 잔치에서 하셔야 했어요. 하셔야 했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1절에 그다음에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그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뭐냐면 내가 악한 자들에게 팔려서 십자가 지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요 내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마는 그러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파는 그 일을 선택하게 될 사람은 불행하다. 어, 그, 예수님은 다른 가능성 없이 하나님께 시키신 대로 순종해서 가는 건데, 어, 악역을 맡은 사람으로서 유혹을 받은 사람은 불행하다. 이 말씀 뭐냐면, 그는 어, 그 유혹을 받았을 때 거절할 수 있었다는 것. 그 유혹을 받았을 때 거절할 수 있었다는 것. 근데 거절하지 못한다. 유랄, 가론 유다를 보시고 하신 말씀. 안타까운 마음으로. 누군가, 내가 십자가 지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만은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왔으니까. 하나님 뜻이요. 그런데 그래서 악역으로, 어, 유혹을 받아서 결국 그 일을 감당하게 될그 사람은 참 불행하다, 안타깝다, 부상게 보셨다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예수님이 미리, 아, 이, 그, 누가, 누군가 당신을 팔 거다 하는 말씀을 제자들, 유, 유다도 섞여 있는 가운데 하신 말씀의 의도는 뭐겠습니까? 마지막 선택에 기회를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아, 장짜 버려질 일이고 피할 수 없다면은 뭐라고 말씀, 뭐, 뭐라고 말씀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같이 떡 먹고 그러다가 안 그래도 지가 가서 이렇게 할 건데, 근데 누구 중 이들 중에 네가 할 것이다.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서로 이러는 가운데 마음을 돌이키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영혼이 불쌍해서 근데 가룟 유다는 마음을 고쳐 먹지를 않죠. 결국 나가서 대세장을 또 만나가지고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어디서 기도하실지 아니까 사람들이 적을 때그 사람들을 이끌고 와서 이 팔아 넘기는 짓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가론 유다가 로버트처럼 하나님이 정하셔가지고 자기가 정해진 일을 했다면 가론 유다가 욕먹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 사람은 뭐할 일을 한 건데 근데 그거 아니잖아요. 자기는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 악한 인간들이 어떻게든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 것은 뻔한 거의 정해진 일이었지만. 그러나 그 일을 맡아서 그 주님을 팔아 넘기는 그 일을 유혹을 받고 결국 하게 될그 사람은 불행하다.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다른 제자들이 아니었지만 그 중에 가론유다는 자기가 그럴 일을 할 사람이었던 것이죠. 자, 나는 아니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냥 식사 자리 좋은 분위기로 다시 넘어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명령을 하시죠. 이제 식사가 시작됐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곧 언약의 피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자는 성만찬의 기원입니다. 성만찬. 우리 오늘날 하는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는 그 것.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떡을 떼어주시면서 내 몸이라 하셨어요. 내 몸이다. 식인종도 아닌데, 떡을 먹으면서 내 몸이다. 내 몸이다 하시는 이유는 뭘까요? 이 떡을 나누시면서, 한, 한, 하나에서 떼어가지고 다 먹으시면서, 내 몸이다. 즉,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여 승천하여 이 세상에 없을지라도, 내가 너희들에게 해준 그 진리의 복음은 너희들의 피와 살이 될 것이요. 그 말씀으로 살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그것을 전할 책무가 있다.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너희들의 몸이 될 것이다. 이 떡을 먹으면 이 떡이 분해되고 너희들의 몸이 될 것처럼 내 가르침이 너희들에게 남아 있어야 된다. 내가 없어도, 내가 너희들이 보이는 곳에 없어도 너희들은 내가 주려고 했던 생명의 떡을 먹었으니 그것을 너희들의 마음에 담고 다른 사람에게 전하라. 그리고 피를 피와 같은 붉은색의 포도주를 먹고 마시므로 피 같은 언약 생명의 언약이다. 내가 너희를 너희들을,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들뿐만 아니라 온인을 위해서 피를 흘리는데 이 피를 흘림으로 너희들의 죄값을 대신 치렀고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이들은 구원받는다. 그 약속을 이 피로서 남긴다. 너희들은 이것을 행하면서 기억하라. 내가 없은다 없어진 다음에도 내가 너희들 곁을 떠나 너희들이 보이는 곳에 없을지라도 이 일을 행하면서. 떡을 함께 나누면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기억하고 무슨 사명을 주셨는지를 기억하라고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 그리고 마지막에 25절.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것으로 마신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난 포도주를 다시 안 마신다. 이 말씀은 너희들과 이 땅에서 나누는 마지막 식사다. 이 말씀을 안기신 거죠. 그래서, 최후의 만찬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만찬. 하늘 아래에서 다시 만나시겠지만, 이 땅에서, 이 흙먼지 난인 세상에서 함께 이 몸을 가지고 같이 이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이때가 마지막이다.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 그리고 이에 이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즉 이제 마지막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 장소로 가게 되는 겁니다. 아, 나는 아니지요. 제자들이 나는 아니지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여러분 여러분도 어, 나는 아니죠라고 묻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나는 확실히 아닙니다라고 자신에게 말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아니지요라고 아니지요하고 아니지요라고 아니지요하고 다르잖아요. 그렇죠? 불안 불안하게 확신 없이 나는 아니지요 이거 하고 나는 아니지요. 물론 그렇게 말을 해도. 배시, 어, 인간이지라 베드로처럼 망신당하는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어, 베드로가 그렇게 했지만 나중에 배신했지만 통곡하면서 나중에 주를 배신하지 않고 십자가에 거꾸로, 어, 거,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하기까지 주님을 따랐거든요. 그의 마지막은 달랐어요. 중간에 자기 말을 못 지켰지만 그러나 그는 거기서 깨닫고 말씀을 지켰어요. 죽기까지 따르겠다는 말씀을 결국 지키고 맙니다. 다른 사도들도 마찬가지다 가론유다 빼고 요한은 순결은 안 했지만 중요한 말씀을 남기고 복음 전하는데 힘을 쓴 다음에 하나님께로 갔죠. 나는 아니지요?가 아니라 나는 아닙니다. 라고 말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많은 유혹을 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산다고, 교회 다닌다고, 그리스도니라고 말하지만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이 나의 살과 피가 되지 않고 하나님, 예수님 따로 나 따로 맨날 서로 다르고 바라보는 방향이 다르고 그렇게 되게 만들려고 세상이 우리를 흔듭니다. 사탄 마귀가 영화에 나오는 괴물의 모습으로 나타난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환경의 모습으로 보이자는 공기처럼 우리 곁에 우리 생각인지 남의 생각인지 알지도 못하게 교묘하게 무생무치로 와서 우리를 흔들어요. 그래서 대비하기가 어려운 스틸스에 완전히 레이다에 잘안 잡혀요. 깨 있지 않으면. 우리가 멍하게 살면은 주님을 팔아넘긴 가른 유다까지는 아니더라도 확신 없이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어 흔들리면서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은 다 아셨어요. 이 사람들이 지금은 종려 그 나뭇가지를 흔들지만 저 중에 나를 배신하고 돌아설 사람이 있을 것이고 심지어 내 제자들 중에 하나도 나를 팔 것이다 아셨지만 지금 그러나. 아, 그것에 실망하지 아니시고 나머지 사람들 그리고 돌아설 사람들의 희망을 거시고 어, 말씀을 전하셨고 만찬을 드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참 예수님 잡혀가실 때 의리도 없이 다 죄다 도망가고 정말 한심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나중에 회개하고 부활의 주님을 나중에 믿게 되었고 죽기까지 충성하는 정말 아닌 그 배신자가 아닌 사람으로 살다가 갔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세상에서 나날들 동안 마음 변하지 말고 예수님의 제자답게 예수님 말씀대로 사심으로 멋지게 제자로 끝까지 남으시는 그래서 하늘나라에서 상을받으시는 우리 광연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성일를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그 석상에서 하신 말씀을 통하여 희들이 앞으로 살아갈 길을 밝혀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희들이 주님을 배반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과의 의리를 지켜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살과 피로 삼아 끝까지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평생을 도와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동안 경건생활에 힘쓰게 하시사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치신 그 주님의 큰 희생과 사랑의 무게와 깊이를 알고 체험하고 동참하는 주관으로 잘 지내게 하시사 부활의 새벽을 성전에서 기쁨으로 당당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어려운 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또 어려운 문제 앞에 힘들어한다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셔서 다 해결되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동행하시며 지켜 주실 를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